새 정부 출범 후에 코로나19와 관련된 방역 정책이 그대로 유지되는 것도 있고 바뀌는 것도 있는데 어떤 게 바뀌는지 알아보고 또 외국의 코로나19 상황에 대해서도 짚어보겠습니다.
예, 동아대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자, 어제 부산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1,994명, 확실히 많이 줄었습니다. 이 코로나19 상황 좀 진단해 주실까요?
네, 지금 <clears throat> 보면은 4월 18일 날 이제 격리 지침이 해제됐고, 그리고 5월 2일 지난주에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도 완화가 많이 됐잖아요.
예.
네.
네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 확진자 수는 계속 감소는 하고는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 감소세가 조금 상당히 줄어서 완만하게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하신 것처럼 신규 확진자 수 1994명이고, 그리고 위중증 환자는 12명으로 병상 가동률이 17.1%로 상당히 지금 안정된 상태인 것 같고요.
예. 예, 예.
백신 접종률도 부산은 3차 접종률이 63.4% 정도 되고 18세 이상에는 71.7%까지 좀 올라가 있고요.
네네.
그 4차 접종률은 아직은 낮은데 한 6.2% 정도 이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부산은 위드 코로나로 계속 이행이 되고 있는데 안정적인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어린이날 이후에 좀 갑자기 확 늘까 봐 걱정했는데 감소세로 접어든 상황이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근데 그 사실 어린이날하고 그 뒤에 그 학교마다 또 이렇게 학교를 이제 가지 않는 날로 정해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여러 가지 놀이공원이나 행사들이 참 많았던 것 같거든요.
네네네. 그랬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밀집해서 감염 전파 우려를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다행히 어제 수요일 확진자 수, 신규 확진자 수가 1994명인데 사실 한 주 전에 수요일이 2171명이었거든요.
네네네. 예, 예.
예.
그러니까 한 주 만에 한 177명이 감소되긴 했습니다. 근데 사실 그전에는 한 주 만에 한 1,000명 정도가 이제 줄었기 때문에 그 줄어든 정도의 수준이 100명대로 감소됐다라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아직은 증가하는 부분은 없이 감소세는 천천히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코로나19 자가진단 키트가 이제 보급되면서 본인이 두 줄 떠도 실제로 동네 의원 가가지고 전문가용 키트를 검사를 해야지 이제 확진 판정을 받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과정을 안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 걱정이 되는데, 당장 정부가 다음 주에 이제 코로나19 확진자 격리 의무 해제 시기를 논의하겠다고 밝혔는데, 격리까지 이제 아예 하지 않는다면 괜찮을까?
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시더라고요. 어떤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조금 더 감소 추이를 좀 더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직도 부산 같으면은 하루에 1,000명에서 2,000명 정도가 생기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네.
예, 예.
많은 인원이라서 격리 의무 해제하는 거는 조금 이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제 논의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사실 실제 이제 감염된 분들이 지금 현재는 한 전체 인구의 35%를 넘었다고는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검사하지 않은 분들이 많이 포함이 돼 있어서 실제 감염자 수는 거의 50에서 60%라고 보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이런 감염되고 생기는 면역, 그러니까 자연 면역을 가진 분들이 상당히 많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신 접종률도 2차까지 하신 분이 거의 86%고요, 전국이.
네네.
3차까지는 거의 64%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 근데 60세 이상 우리가 이제 제일 고려해야 되는 고위험군에서는 2차는 거의 95%, 3차는 89%까지 더 높게 백신 면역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자연 감염에 의한 면역하고 백신을 통한 면역이 현재 상당히 높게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오미크론하고 스텔스 오미크론 같은 경우는 백신 접종하면은 중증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좀 확진자 수만 좀 더 줄어든다면 이런 격리 의무를 해제하고 개인이 이제 가능한 한 집에 머물면서 확진되면 집에 머물면서 조심하는 정도로 해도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어서, 하지만 아직 부산도 1,000명, 2,000명 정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그래서 그동안 60세 이상, 특히 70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지금 3차 접종하고 4개월 지난 분들이 있는데 4차 접종을 꼭 하셔서 이런 부분에서도 대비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질병관리청에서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 확인이 완료된 양성 검체 500건을 분양한다 하던데 이건 무슨 말입니까?
네. 이게 이제 오미크론 변이지만 결국은 지금 현재 오미크론 하위 변이가 이제 뉴욕에서도 들어와서 국내에서도 5분이 더 생겼거든요.
예.
그러면 앞으로 계속 변이가 생긴단 말이죠. 그러면 이 변이를 좀 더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빨리 신속하게 진단하는 부분들, 여러 가지 정확하게 하는 부분들을 위해서 이 진단 시약이라든지 진단 검체, 기체, 이제 검체를 이렇게 검사하는 장비를 성능을 향상시킬 필요가 있거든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이런 진단제 개발 지원을 위해서 아마 질병청에서 변이 감시를 통해서 확보한 검체가 있는데 그 검체에서 오미크론 변이주를 이제 우리 바이오 업계라든지 학계 쪽에 분양해가지고 주면서 향후의 변이를 빨리 이제 정확하고 신속하게 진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예.
뭐 이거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말씀을 드리면서 한 가지 의문이 드는 게 가끔 증상은 있는데 두 줄이 안 떠가지고 너무 힘들다라는 분들이 계세요.
네네.
그러면은 그분들은 혹시 변이가 아닐까? 왜냐면 이제 자가진단 키트로 되지 않는 왜냐하면 이제 그 검사를 좀 정밀하게 해야지 그런 것들이 나오니까 말이죠.
네. 네네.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일단은 우리가 신속항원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진단율이 아주 높지가 않습니다. 이제 유병률이 낮을 때, 높을 때는 아주 높지만은 낮을 때는 상당히 뭐 실제 감염이 돼도 20, 30%밖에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감염돼도 한 6번 만에 이제 확진 소견이 나왔다는 분도 나올 정도라서, 물론 양성이 나오면 거의 가능성이 높지만 없다라고 해서 음성이라고 해서 아니라고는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뭐 가능하다면 PCR 검사를 해볼 수 있으면 좋지만 우리가 60세 이상이 아니라면 PCR 검사도 쉽지는 않기 때문에 결국은 본인 의도지 않게 이게 격리가 안 되고 결국은 이제 본인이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네네.
네. 지금 현재는 이제 동네 병의원 등에서 신속 항원 검사 받고 코로나19 양성이 나왔을 때 확진을 인정하고 있다 아닙니까?
네.
이게 앞으로도 유효한 겁니까?
네. 사실 요게 이제 5월 13일 내일까지 인정하고 그 뒤부터는 없어지는 걸로 이렇게 예정이 돼 있었는데,
네.
예, 예.
최근에 이제 질병청에서 이제 전국 주간 위험도를 체크를 했는데 여전히 이제 중간 정도의 위험도가 있고, 신규 확진자도 전국에 이제 4만 명대가 아직도 뭐 감소는 하고 있지만 4만 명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서 바로 그렇게 시행은 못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추후에 아마 좀 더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게 감소가 더 될 경우에 종료 시점을 결정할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래서
네.
네네.
당분간은 신속항원 검사가 이제 동대병원에서 양성이 나오면 확진 판정이 될 것 같고요.
네.
향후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양성이 나오면 바로 하루 안에 먹는 치료제를 처방받을 수 있도록 패스트트랙도 아마 도입하려고 지금 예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날 진료받고 바로 처방받아가 약을 받아서 바로 드시면 우리 70, 80대 고위험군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안전할 수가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네. 그날 약 받고. 예. 예, 예. 사실 그만큼 이제 여유를 찾았다는 반증일 수도 있고, 그죠?
맞습니다. <laughs>
그 세계보건기구 WHO 여기 뭐 중국한테 너무 끌려다닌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최근에 10일이죠.
네네. 네네네. 네.
사무총장이 중국의 코로나19 확산을 위해 실시하는 엄격한 봉쇄 조치 제로 코로나 이거 더는 계속하지 말아라 이런 취지의 권고를 했다라고 하는데 사실 특정 국가 방역 대책에 대해서 이렇게 WHO에서 뭔가 권고하고 이런 게 좀 이례적이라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세요?
저도 사실은 이 뉴스를 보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사실 WHO가 특히 사무총장이 중국 쪽에 영향을 참 많이 받는다고 했는데
예. 그랬죠.
네.
결국은 한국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상당히 쉽지가 않은 일인데, 지금 중국의 상하이라든지 여러 도시들이 계속 봉쇄가 되면서 그 기간도 길어지면서 상당히 많은 인권 침해라든지 사망하는 자들이 늘고 있거든요.
네네. 예, 예, 예.
네.
그런데 그 방법이 어느 정도 효과적이라면 말을 할 수가 없을 텐데 지금 현재 오미크론이나 스텔스 오미크론, 이제는 BA2 12.1이라는 또 오미크론 하위 변이까지 이제 유행을 하는 경우에는 전파력이 너무 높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이게 완전 봉쇄로 억제하는 거는 장기간 지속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전문가들이 또 다 그래 판단하고 있고 WHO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마 이제 중국에 이야기를 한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이제 중국 입장에서는 최근 어떤 연구 결과에서는 중국이 통제 풀면은 확진자가 1억 1,200만 명이 생기고 <laughs>
네. 그렇겠죠. 아니, 그렇겠죠.
네.
예.
사망이 150만 명이 생기니까 이거는 중국 당국에서는 완전히 이걸로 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렇겠죠. 예. 워낙 인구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풀어서 차차 걸리고 조금씩 조금씩 그 우리처럼 그 뭐 임계치까지 왔다 이렇게 떨어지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이 이제 한꺼번에 풀리면, 그죠?
네. 네. 네.
이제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예, 이게 중국의 백신 자체가 효과도 많이 떨어져서 사실은 백신의 효과적인 백신을 다시 접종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죠.
네네. 예, 말씀 여기까지 듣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예, 동아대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였습니다.